안녕하십니까. 젊은 헌터의 자연밥상 구독자, 애청자 여러분. 예, 젊은 헌터입니다. 예, 뭐 나이로는 젊은 헌터가 아닐 수도 있지만 뭐 채널명이 그러니까 칠십이 되든 팔십이 되든 간에 젊은 헌터로 꾸준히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이제 구독자 이벤트 이 탄 종말굽버섯을 나눔을 해볼까 합니다. 그 종말굽버섯은 난쟁이 말굽이라고도 그러고 희귀한 아주 종모양을 닮은 아주 예쁜 약성이 좋은 그런 약용버섯입니다. 이번 이벤트 주제는 로또 번호 중에 보너스 번호, 그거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댓글에 숫자를 남겨주시고, 그리고 토요일 어, 그 당첨일이 지나서 당첨이 되신 분은 여기 아래 제 전화번호를 남겨줄 테니까 거기에 주소 삼 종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주소, 성함, 전화번호 이렇게 세 가지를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요즘에 나물철도 지나다 보니까 재밌는 영상이 많이 없죠. 산삼도 제대로 된 거 채심을 못, 못하고 그래서 조금 아쉬움이 남는 그런 시기인 것 같은데, 여하튼 열심히 다니고 있고 최대한 유익하게 영상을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으니까 많은 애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채널 애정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여기에 밑에 댓글에 당첨번호 남겨주십시오. 감사합니다.